시키, 나의 세계를 공격하고 있었던 건 너였어? 어떻게 된 거야? 설명해 줄래? 설명을 원한다면은 이쪽이야, 도라. 나의 모자를 노리는 이유는 뭐야? 무슨 소리야? 네가 나의 모자를 빼앗는 미래가 보였어. 목적은 뭘까? 미래 읽기인가? 숨기는 것도 소용없는 모양이네. 인조인간 연구에 협력해 주지 않을까 하고 생각했었지만 미안하지만 나의 모자는 건네주지 않을 거야. 그렇군. 자신의 모자가 빼앗기기 전에 선수를 치겠다는 건가? 도라님, 매슈, 어째서 네가 나의 모자를 노리는 이유가 알고 싶다는 모양인데 어째서 말해주지 않으셨나요? 딱히 숨길 셈은 아니었어. 그때가 오면 매슈에게도 협력을 받을 셈이었어. 인조인간 연구의 말인가요? 응. 그건 시키님의 모자를 빼앗는 의미가 있는 건가요? 연구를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서든 관리인의 모자가 필요했어. 그러니까 강제로 빼앗는다니, 매슈. 네가 나에게 의견을 내다니 처음 있는 일이네. 그럴 것이. 자, 스톱. 이 애는 너의 인형이 아니야. 딱히 인형 취급하고 있는 건 아닌데 너의 쪽이야말로 츠바메를 가정부 취급하고 있잖아. 뭐 너와 나는 그런 점이 조금 닮았을지도 모르겠네. 어쨌든 나의 모자는 넘기지 않아. 쇼콜라까지 온 건가? 주절주절 말하지 마. 주절주절이라니. 우리들은 자매잖아. 너 같은 걸 언니로 인정하지 않았는 걸. 좋은 기회니까 너에게 한 대 때려줄까 생각하고 있었어. 쇼콜라, 얌전하게 모자를 내놔. 나의 모자를 원한다면 지금 여기서 빼앗아봐. 역시 연전할 셈은 없어. 모자는 또 다음 기회에 가지러 올게.